안녕하세요. 요즘 건강 때문에 어, 잡곡밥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
네, 확실히 대세인 것 같아요.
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쿠첸 설문조사를 보니까요. 성인 천백삼십이 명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넘게 잡곡밥을 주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
와, 정말 높은 수치네요.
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받은 그 혈당 조절 잡곡밥 어떻게 먹을까 기사를 가지고 이 잡곡밥, 음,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혈당 관리나 뭐 건강에 진짜 도움이 될까 핵심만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아, 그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. 그냥 좋다고 막 섞어 먹는 경우가 많으니까요.
맞아요. 무작정 섞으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진다는 말도 있더라고요. 자, 그럼 같이 한번 자세히 보죠. 우선, 음, 뭘 좀 조심해야 할까요? 기사 보니까 의외로 찹쌀은 좀 피하는 데 좋다고 나와 있던데요.
아, 네. 그 일산차병원 한방내과 이지영 교수님 말씀인데 찹쌀이 전분 함량이 높잖아요. 그래서 밥에 찰기는 주지만
그렇죠. 쫀득하고 맛있긴 한데
네. 근데 그 혈당 지수 지아이라고 하죠. 그게 팔십육으로 꽤 높아요.
팔십육이면 꽤 높은 편 아닌가요?
상당히 높은 편이죠. 그 혈당을 좀 빨리 올릴 수 있어서 어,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.
아하, 단순히 식감만 생각할 게 아니었네요.
네, 그렇죠. 그 혈당 지수라는 게 결국 음식을 먹고 나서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냐 이걸 보여주는 거니까요. 포도당을 백으로 봤을 때 수치인데 찹쌀처럼 높은 건 좀 조절이 필요하다는 거죠.
네네. 그리고 이것도 정말 흥미로웠어요. 잡곡 종류, 이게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그 연구 결과 말씀이시죠?
네. 한국우석대 연구팀이 분석한 건 보니까 오 곡, 팔 곡, 뭐 십육 곡 이렇게 섞어봤는데 놀랍게도 딱 오 가지, 다섯 가지 곡물을 섞었을 때가 뭐 단백질이나 무기질 함량, 또 항산화 성분 효과가 제일 좋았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그러니까 영양적인 최적점이 있다는 거예요. 무조건 많이 넣는다고 다 흡수되는 게 아니거든요.
오히려 너무 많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다.
네, 서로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게 소화 부담이죠.
아, 소화, 맞아요. 잡곡밥 먹고 속 불편하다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.
그렇죠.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 잡곡밥 먹고 배 아프다거나 설사하면 그땐 좀 종류나 양을 줄여보는 게 맞습니다.
기사에서도 그래서 흰쌀 비율을 너무 줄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잡곡이랑 흰쌀 비율을 한 사 대 육 아니면 삼 대 칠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.
네, 소화 부담도 줄이고 또 영양 균형도 맞추는 차원에서 그 정도 비율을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찹쌀은 피하고 종류도 너무 많지 않게 한 오 가지 정도로 하고 그럼 도대체 어떤 곡물을 넣는 게 좋을까요? 이것도 딱 집어서 알려주던데요.
네, 추천 곡물들이 있었죠.
가천대 길병원 고기동 교수님이 현미, 보리, 귀리 이 세 가지를 추천했어요. 아무래도 흰쌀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섬유질이 많아서 그렇겠죠.
정확합니다. 현미랑 보리는 뭐 워낙 식이섬유가 풍부하기로 유명하잖아요.
이게 식후 혈당 상승을 좀 완만하게 해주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하죠.
질병관리청에서도 하루 권장량이 꽤 되던데요. 천 킬로칼로리당 십오 그램 이상 먹으라고.
네, 맞아요. 식이섬유 섭취가 중요하니까요. 그리고 귀리. 귀리는 타임지가 선정한 슈퍼푸드 중 유일한 곡물이잖아요.
아, 맞다. 슈퍼푸드.
네. 여기에는 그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요. 이게 물에 녹으면서 끈적해지는데 그게 당의 소화 흡수를 늦춰줘요.
오, 그래서 혈당 상승 억제 효과가 탁월하다는 거군요.
네. 심지어 하루에 한 삼십 그램 이상 꾸준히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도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. 그러니까 단순히 혈당 조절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관리에 다 좋은 곡물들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렇군요. 현미, 보리, 귀리. 기억해둬야겠네요. 아, 그리고 콩, 콩 이야기도 있었어요.
콩도 빼놓을 수 없죠.
이지연 교수님이 서리태나 검은콩 같은 거 같이 넣으면 아주 좋다고, 단백질 보충에도 좋고 혈당 지수도 낮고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서 특히 나이 들수록 꼭 챙겨 먹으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.
네, 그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. 콩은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아주 훌륭하잖아요. 그리고 혈당 지수도 낮고요.
서리태 같은 경우는 그 안토시아닌인가요? 그게 혈관 건강에 좋다고 들었어요.
맞습니다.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고 혈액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검은콩도 마찬가지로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 상승 완만하게 하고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
와, 듣고 보니 정말 좋네요.
게다가 단백질이랑 섬유질이 많으니까 포만감도 오래 가잖아요. 그럼 자연스럽게 과식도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요. 이런 걸 보면 잡곡밥에 어떤 곡물을 넣느냐가 정말 그냥 한 끼 식사를 넘어서 장기적인 건강관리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네, 정말 그렇네요. 자, 그럼 오늘 얘기 나눈 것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건강하게 잡곡밥 드시려면 첫째, 찹쌀은 좀 줄이거나 피하는 게 좋고, 둘째, 잡곡 종류는 너무 많이 넣지 말고 한 오 가지 내외로.
그렇죠. 너무 많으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.
그리고 셋째, 추천 곡물로는 현미, 보리, 귀리, 그리고 서리태나 검은콩 같은 콩 종류를 포함시키는 게 좋다는 거.
네, 식이섬유와 단백질, 항산화 성분까지 고려한 좋은 조합이죠.
마지막으로 흰쌀과의 비율은 한 삼 대 칠이나 사 대 육 정도가 적당하다는 거였고요.
맞습니다. 소화 부담도 고려해야 하니까요.
결국 잡곡밥이라는 게 음, 그냥 여러 곡물 막 섞는 게 아니라 어떤 곡물을 어떻게 조합하느냐, 이게 정말 중요한 거네요. 꽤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한 음식이었어요.
바로 그겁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매일 드시는 잡곡밥의 곡물 구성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골라보신다면 어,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분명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자, 여기서 끝내기 전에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
오늘 이야기한 곡물들 외에 혹시 아마씨나 치아씨드 같이 영양가가 아주 높은 씨앗류 있잖아요. 이런 걸 소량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만의 맞춤 잡곡밥으로 영양 밀도나 혈당 반응을 더 좋게 만들 방법은 없을지 이것도 한번 각자 탐구해보시면 재밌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